금년도 올해 업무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문화체육관광국은 삶이 여유로운 문화예술도시, 문화로 지역발전이라는 비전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이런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핵심 과제로 4대 전략을 부분별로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한글문화 박물관 도시로 정체성을 확고히 하겠습니다. 올해는 한글문화도시 사업 첫 해로서 국비 예산을 투입해 한글문화도시로서의 위상과 정체성 강화에 힘쓰겠습니다. 우리 시는 한글의 문화적 가치와 급증하는 한국어 수요에 대응해 다양한 한글 진흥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문화도시 사업의 추진 기반으로서 한글 전담 조직인 한글문화도시 센터가 지난 8일에 한국 세종문화관광재단에 설치를 했습니다. 동센터는 시민이 함께하는 문화도시 협력체계의 구심점이자 문화도시 사업을 안정적으로 이끄는 중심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한글문화도시 사업의 핵심인 2027 국제 한글 비엔날레를 개최하기에 앞서서 올해는 프레 비엔날레를 추진하겠습니다. 한글 비엔날레는 세계적인 예술가들이 한글을 주제로 다양한 작품을 선보이는 국제 전시 행사로 올해 프레 비엔날레는 문화도시 예비 사업으로 추진했던 한글문화 특별기획전을 부대 행사로 같이 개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또 아울러서 세종대왕 나신날 한글날 기념 행사를 열어 문화 확산과 지역경제 활성화의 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예술인 마을을 구도심 재생 공간에 조성해서 다양한 한글 문화 콘텐츠가 창작, 소비되고 문화와 관광이 어우러지는 거점으로 활용하겠습니다. 기존 고령층을 대상으로 하던 문해교육을 관내 다문화 가정과 외국인 유학생 등을 대상으로 해서 확대 실시토록 하겠습니다. 또 한글을 접목한 디자인과 아름다운 우리말로 간판을 개선하는 등 한글 사랑거리 조성과 한글 소재를 접목한 어린이 놀이공간 확충에도 힘쓰겠습니다. 이 어린이 놀이공간은 한글 놀이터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문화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한글 문화 공연, 예술, 체험 등을 지원하는 등 사각지대 없는 한글 문화 생활권 구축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축제 역시 명칭을 좀 변경해서 대외 인지도를 좀 제고하고 한글 주제 특화 프로그램을 지속 확대하여 축제의 브랜드 가치와 정체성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한글 문화예술 여건을 확충하는 수준을 넘어 한글을 산업화하여 지역의 성장 동력으로 삼는 데에도 힘쓰겠습니다. 한글을 소재로 산업을 일구는 기업이 산업 상품을 개발하고 상품화해 시장에 내놓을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세계 무대에서도 손색없는 세계적인 박물관 도시로 성장하기 위해 다양한 계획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세종시는 동북아 최대의 박물관 단지를 품은 박물관 도시로 건설 중에 있고 국립민속박물관, 시립박물관 등 박물관 건립에 약 8,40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도시입니다. <clears throat> 올해는 국보인 월인청강지고의 기탁을 추진해 한글과 세종대왕을 활용한 시립박물관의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프랑스 피카르디 박물관과의 업무 협약 등 박물관 도시 위상을 지속해서 강화하여 향후에 박물관 관광객이 500만 명이 될 수 있도록 관광산업의 핵심축으로 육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시비를 좀 투입을 최소화해서 체육 인프라 구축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정부가 설립을 추진하는 국립체육영재학교를 유치해 지역 활력을 도모하는 계기로 삼고자 합니다. 국립체육영재학교는 세계적인 체육영재 육성을 위해 국비, 이제 체육기금입니다. 1,300억 원 이상이 투입되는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에 교육시설, 훈련시설과 기숙사 등을 갖추고 있고 한 학년당 100명씩 해서 총원 300명 수준의 체육영재를 육성하는 거점으로 활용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우리 시는 체육중학교, 고등학교가 없는 유일한 광역자치단체로서 지리적 위치상 중부권에 위치하여 있고 교통 접근성이 우수해서 전국 단위 학생 모집에 매우 유리한 조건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세종예술과학영재학교와 연계를 통해 과학, 예술, 체육, 영재교육 중심 도시로서의 강점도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국립체육영재학교를 관내 유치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문화체육관광부와 협의를 추진하는 한편 유치가 확정이 될 경우에 입지 분석 및 지역 연계 활성화 방안 등 연구 용역을 신속히 추진하고 체육시설을 시민에게 개방하는 동시에 학교 주변 상권 활성화의 직간접적 효과를 극대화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또한 전국적으로 파크골프 등 생활체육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고 있는데요. 국비 30억 원을 저희가 확보를 했습니다. 우리 시는 이를 활용하여 전의면 시유지에 9홀 규모의 파크골프장과 시니어 친화형 국민체육센터를 건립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시유지 활용으로 시비 추가를 최소화하여 건설이 가능하며 올해 설계 용역을 추진하고 내년 착공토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체육 기반이 좀 부족한 북부권 시민의 체육 복지와 여가 만족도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시민의 숙원인 종합체육시설 건립을 위해서 올해 행복청과 함께 사업 추진 방안 연구 용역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종합체육시설은 행복도시 특별법에 따른 개발계획에 반영된 사업인 만큼 신속한 건립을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찾고 싶고 매력 넘치는 관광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해 12월 세종시 관광명소 10선을 시민의 추천으로 선정 발표하였습니다. 이곳에서 예술, 문화 공연, 축제를 개최하고 연계 여행 상품을 개발해 찾고 싶은 매력 넘치는 도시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맛집 10선도 시민 추천 업소를 토대로 전문가 평가를 거쳐서 올해 상반기 중에 선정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미식기행, 로컬 체험 등 지역 특화 자원을 활용한 관광 상품을 개발 육성해 지역 관광 생태계를 구축하겠습니다. 2025년 세종 빛축제 개최를 위한 예산 확보에도 힘쓰겠습니다. 24년에는 시민주도의 빛축제가 시민의 다양한 아이디어로 꾸며져 훌륭한 무형의 사회적 자본을 형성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중에 23년과 24년의 빛축제를 비교 분석해서 축제 추진 방향을 정하고 추경 예산을 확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낙화축제는 세종시만의 특색과 고유한 매력을 담은 야간 축제로 정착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고요함 속에서 명상 행사를 진행하여 낙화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시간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낙화축제를 유대회 폐막식에 활용하는 방안을 강구하여 지역 전통문화의 세계화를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간관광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시책을 개발해 시 관계부서 및 문화관광재단, 관광산업 관계자 등과 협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야간관광 활성화를 위해 지난해 12월 27일 세종문화관광재단 박영국 대표이사를 야간 부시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앞으로 재단 내 전담부서를 두고 코카카 아트 페스티벌, 어반나잇 문화행사, 또 야간 길거리 공연, 야간 캠프닉 등 야간 특화 사업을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코카카 아트 페스티벌은 한국문화예술회관 연합회가 주최하는 전국 최대 규모의 아트 페스티벌로 포럼과 부스 운영, 버스킹 공연 등으로 문화가 살아 숨쉬고 활기찬 도시 분위기를 조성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2년으로 바짝 다가온 2027 유대회를 띄우기 위한 행사의 일환으로서 가칭 흥이나의 축제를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충청권 화합을 통해 유대회 성공을 기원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야간 축제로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넷째, 기타 주요 사업에 대한 내실화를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치원에 그 산일제사가 있는데요. 그 공장을 저희가 문화재생 사업으로 지금 원형을 이제 복구해놨습니다. 앞으로 이제 문화예술 공간으로 이제 조성을 해야 되는데요. 상반기 중에 문화예술인을 위한 창작 및 전시 공간으로 리모델링을 완료를 하고 문학관 기능을 병행하는 등 다양한 문화 공간으로서 기능할 수 있도록 운영하겠습니다. 또 장욱진 생가기념관과 연동면을 개방형 문화공간으로 연출하여 내판역 미술마을을 지붕 없는 미술관으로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착공이 연기된 장욱진 생가기념관은 내년 말 준공을 목표로 5월 중 착공을 할 예정입니다. 또 한글문화도시 사업과 연계하여 연동문화발전소 운영의 내실화를 기하는 동시에 내판역 등 유휴 공간을 활용한 문화재생 사업도 지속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내판역을 장욱진역으로 좀 변경을 하려고 철도공사와 지금 협의 중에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안 되면 병행해서 쓰는 방법도 있으니까 저희가 꾸준히 추진해 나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연동문화발전소도 어떤 지역적인 명칭 때문에 좀 확장성이 약간 부족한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욱진 문화발전소로 명칭을 변경하는 쪽으로 저희가 검토 중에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장욱진 문화 브랜드 사업의 추진 동력을 계속해서 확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대한민국 문화도시, 야간관광 활성화, 장욱진 생가기념관 건립 등 분야별로 굵직굵직한 사업을 본격화하는 의미 있는 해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문화예술 콘텐츠 및 관광자원 발굴을 통해서 독자적인 문화 브랜드를 구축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제 한글 상징탑은 108m예요. 근데 이게 혹시 또 의회랑 논의도 없이 시장님이 즉흥적으로 말씀하신 건지 의회랑 논의가 있었는지 또 아니면 실국별로 어떤 기본안을 추진하신 건지 앞으로 계획이라면 너무 조금 또 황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한글 목조탑 관련해서는 지난해 산림청, 그러니까 저희 다음에 이제 환경녹지국 이제 언론 브리핑을 할 건데요. 지난해 연말에 국비가 65억이 확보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 재정 여건상 금년에 저희가 아직은 지방비 매칭을 못한 상황이고요. 저희가 한글 목조탑을 건립해 나가겠다. 그건 정부와, 그러니까 산림청과 협의를 통해서 이미 계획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고요. 어제 훈민정음 기념사업회에서 저희 4층 여민실에서 행사가 있었는데 그쪽 이제 관계자분들이 이제 뭐 개회사 또 축사에서 어제 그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저도 그 현장에 있었고요.
민간에서, 그러니까 사단법인에서 이제 자율적으로 모금 행사를 하는 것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 주신 것처럼 뭐 시장님이 즉흥적으로 답변을 주신 사항은 아닙니다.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정부와 저희가 한글 목조탑을 건립을 계획을 추진하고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거는 이제 설계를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 30m가 될지 아니면 더 작아질지 더 커질지는 알 수 없는 상황이고요. 다만 민간에서 자율적으로 모금을 통해서 우리 시에 가칭 훈민정음 기념 창제 기념탑을 설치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저희 입장에서는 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규모가 어제 저도 이제 기사를 통해서 봤는데 800억 정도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는데 모금을 하는 것도 뭐 실은 시간이 좀 상당 기간 소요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건과는 별개로 저희는 정부의 계획대로 저희가 시의회에 또 65억이라는 예산을 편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전에 시의회에서 좀 충분한 설명을 통해서 이 건과는 이제 투트랙 형식으로 추진을 하면서 모금이 많이 이어진다라면 뭐 통합 운영해서 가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설계를 뭐 증축이 가능한 설계를 할 수도 있다. 하여튼 지금 현재로서는 구체적인 그분들도 계획을 저희한테 제시는 안 했기 때문에 향후에 저희하고 좀 협의도 통하고 어떤 시민들의 어떤 공감대도 좀 형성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고요. 뭐 100% 기금이 확보가 된다면 그것처럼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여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한번 관심을 갖고 훈민정음 기념사업회와 좀 업무적으로도 많이 협의도 좀 하고 동향을 많이 살펴보고 필요시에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그 동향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나만 더 보충 질문 드릴게요.
예.
그게 목조탑 30m 규모인데, 그죠? 지금 어제 훈민정음 기념사업회에서 얘기하는 거는 108m예요. 그럼 목조로서는 108m까지 세우기가 어렵잖아요. 그럼 철골이나 뭔가 들어가야 되는데 예산이 시비 부담률이 훨씬 늘어날 거란 얘기죠. 산림청에서 확보한 국비 갖고는 안 될 거라는 제가 우려를 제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그 65억과 지방비 65억은 별건으로 보셔야 돼요. 별건인데 혹여나 그분들이 어제 공개석상에서 우리가 이렇게 모금을 통해서 한글 가칭 훈민정음 창제 기념탑을 건립을 하겠다 했으니까 저희로서는 좀 긍정적으로 이제 받아들이는 입장인 거고요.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단시간 내에 많은 모금이 되더라 라고 하면 저희 사업과 병행 추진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가 있겠지만 현 단계에서는 가타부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하여튼 그분들이 어제 공개석상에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도 계속해서 그분들과 좀 업무 연락을 좀 통해서 동향도 좀 파악해보고 또 이 건과는 별개로 저희가 시비를 좀 확보를 해서 국가 사업이니까 지방비 같이 매칭을 하는 사업이니까 내년도, 그러니까 금년도에 설계를 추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업비를 이월시키는 것은 가급적 지양을 해야 되니까 또 좀 지켜봐 주시고요. 동향은 나중에 저희가 또 파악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세계적인 예술가들이 한글을 주제로 다양한 본인들의 작품을 우리 시의 특정 장소에서 이제 전시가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국적으로도 그렇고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시의 정체성이 확고히 될 것이다. 이런 말씀과 또 하나는 이거를 이제 관람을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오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관광 효과가 지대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프레비엔날레를 잘 해야 27년도에 본 프레비엔날레를 잘 성공적으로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10시에 여민실에서 비엔날레를 계속 운영해 보셨던 강사분이 지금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이제 좀 자문을 구해서 저희가 처음 해보는 행사이기 때문에 실수가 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재단 내에 문화도시 이제 센터가 설치가 됐는데 지금 규모로서는 내부적인 자원을 한 4명 정도가 배치가 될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계약직으로 해서 한 8명 정도가 배치가 될 겁니다. 이분들이 이제 시민과 어떤 가교 역할을 해주실 거고 이 사업들을 구체적으로 또 실행해 나가는 역할을 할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문화도시와 관련된 정책협의회가 있고 또 시민들로 구성된 또 읍면동 단위에 보면 주민자치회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주민자치회를 저희가 지부 형식으로 또 운영을 할 계획으로 지금 갖고 있습니다. 하면서 시민들과 문화도시에 대한 구체적인 지금 조성 계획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세부 추진 계획은 이제 저희가 또 이번에 이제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이런 과정 속 하나하나에 있어서 시민들과 같이 의견을 묻고 또 시의회하고도 설명을 통해서 같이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는 그런 가교적인 역할을 해나갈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재학교 부지는요, 지금 문체부와 협의하는 과정 속에서 신도심보다는 읍면 지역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이 있었고요. 지금 현재 전국에 있는 그 체육고등학교 평균적으로 따져보면 18만 제곱미터 한 내외로 지금 문체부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에도 지금 읍면 지역에 보면 구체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일부 이제 시유지를 포함한 지역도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개발 제한 구역을 좀 푼다든가 이런 것도 검토해 볼 수가 있고 한 세 군데 정도 저희가 내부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향후에 저희 시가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종적으로 확정이 된다면 우선 입지부터 분석을 하는 용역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향후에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이냐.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엘리트 체육을 육성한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맞습니다. 전문 체육을 육성하는 것이고요. 생활체육 같은 경우는 저희 시에서 이제 독자적으로 병행해서 이제 추진을 하는 거고, 영재학교가 설립이 된다라고 하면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학년당 100명씩 해서 한 300명 수준의 그런 학생이 될 것 같고, 지금 앞으로 이제 문체부와 계속 협의를 해야 되겠지만 저희 시가 이제 어떤 체육 인프라가 다소 이제 부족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시민들한테도 주말이라든가 큰 행사가 있을 때 개방을 하는 그런 조건으로 저희가 지금 협의를 해나가고 있다. 우선은 저희도 이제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유치가 확정이 되면 또 구체적으로 다시 언론 여러분들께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좀 갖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야간 관광 활성화 쉽지는 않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우리 시가 처해 있는 여건상 이제 그동안에 이제 주간 위주로 많이 관광 운영을 해왔었고, 지난해에 저희가 이제 관광진흥과 설치하고 문화관광재단 내에 관광 기능을 이제 부여를 했었거든요. 지난해 한 해는 이제 걸음마 단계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 또 야간 부시장, 그러니까 박영국 대표이사를 야간 부시장으로 저희가 위촉을 한 이유가 문화관광재단에서 관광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본청과 협업이 유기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판단하에 시장님께서 야간 부시장으로 위촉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경제 활성화에 저희도 매진을 할 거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 그렇게 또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의회에서도 야간 축제와 관련된, 야간 관광과 관련된 조례를 제정이 됐는데요. 그 안에도 이제 야간 축제와 관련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빛축제에 관련해서도 지난해 저희가 직접 빛축제를 했을 때는 하나카드만 저희가 매출 확인을 해봤을 때 매출 증가율이 31.5%가 증가가 됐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유동인구도 한 41.3%가 됐었고, 세종축제나 낙화축제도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해보면 획기적이진 않지만 기존의 평일날 또 행사 기간 이외에 운영됐던 매출 증가를 비교하면 분명 지역 상인들한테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더 어떻게 더 확대를 시킬 것이냐, 그건 이제 저희가 이제 추진해야 될 이제 과제인 것 같은데요. 한번 금년 안에 한번 좀 지켜봐 주시면 종전보다 좀 많은 역할이 강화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지금 민간 주도로 빛축제를 운영 중에 있으신데 지역 상인들이 같이 이제 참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부 공간에서는 식당을 좀 영업을 안 하시는 분들도 저도 한번 그때 말씀 주셔가지고 실제 그런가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일찍 문을 닫는 분들도 사실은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15일 날 마지막으로 이제 피날레를 장식을 할 건데, 매일 축제 기간 동안에 기하급수적으로 매출이 증가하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특정 이벤트가 좀 있어야 시민들께서 또 와주시고 또 식당에서 설렁탕이라도 한 그릇 사 드시고 이제 귀가를 하실 건데, 이런 이벤트를 저희가 많이 접목을 해야 가능할 것이다. 그러니까 유인책 마련이 좀 필요한 것이죠.